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TV입니다. 오늘은 제주의 건강함을 담은 네츄럴킵 에센셜 바디워시 참과 네츄럴킵 모이스처 바디로션 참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미세먼지도 많아지고 샤워하는 횟수가 점점 더 증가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의 소중한 피부를 위해 데일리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바디워시와 바디로션 세트를 보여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네츄럴킵 에센셜 바디워시 참과 네츄럴킵 모이스처 바디워시 참에 함유된 제주 용암해수가 피부 보습에 도움을 주고 녹차 추출물이 함유되어 수분 진정에도 도움을 주며 알로에베라잎 추출물로 소염과 향균 효과를 느끼실 수 있고 참꽃나무 추출물로 미백 효과까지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저녁에 샤워를 하고 네츄럴킵 에센셜 바디워시 참을 사용해 봤는데요. 샤워볼에 한 번만 짰는데 거품이 풍성하게 잘 나더라고요. 다른 바디워시와는 비슷하게 미끌거림이 좀 있었으나 그게 가벼운 미끌거림이 아니라 거품이 쫀쫀한 편이어서 개인적으로 사용감이 좋았어요. 다리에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거품이 많이 나는 비누를 사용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향도 플로럴 향이 은은하게 나서 샤워하는 내내 기분이 좋았습니다. 거품이 쫀쫀한 거 보이시죠? 샤워하고 나서 굉장히 개운하더라고요. 샤워를 마치고 네츄럴킵 모이스처 바디로션 참을 사용해 봤는데요. 제형은 일반 바디로션과 비슷했는데 은은한 향기가 나서 좋았어요. 사실 저는 향이 강한 거는 개인적으로 싫어하는데 이거는 은은해서 좋더라고요. 이 바디로션에는 다양한 자연유래 성분이 함유되어 매끈한 피부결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다리에도 한번 발라봤는데 사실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서 반바지 입을 일도 많아지고 치마 입을 일도 많아져서 관리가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듬뿍 발라줬더니 정말 매끈매끈해져서 좋았어요. 바디로션 중에 쫀쫀한 느낌의 텍스처인 로션도 있는데 이거는 쫀쫀하게 마무리되는 것보다는 보송보송하게 마무리되어서 좋더라고요. 로션을 바르고 좀 끈적이면 옷 입을 때 불편하거나 여름에는 별로 사용감이 좋지 않은데요. 보송보송하면서 매끈해져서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네츄럴킵 모이스처 바디로션을 바르니까 피부가 매끈해 보이죠? 저는 특히 다리가 건조해서 보습이 필수인데 이제 이 바디로션으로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데일리 바디워시와 바디로션을 찾는다면 이 제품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